여기 유엔공원 옆에 있는 참숯국밥 옆에 있는 완소고기입니다. 완수고기. 여기는 완소고기입니다. 완수고기. 완전 소중하다 이런 거겠죠? 어, 도현이랑 둘이 왔기 때문에 숙성 삼겹살 삼 인분 시켰고요. 다음에는 볏짚을 좀 먹어보고 싶네요. 셀프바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조금 더 불을 숯, 숯불인 것 같습니다. 숯불. 숯불이고요. 어, 도현이 놀이방에서 놀고 있습니다. 놀이방이 이렇게 있네요. 점심, 점심에 오니까는 솥밥이랑 된장찌개를 무료로 준답니다. 너무 좋네요. 아이고. 안녕. 도현아, 놀다가 아빠가 오라면 와, 알았지? 형아들 놀고 있어. 어. <laughs> 이래서 놀이방 식당을 찾는다니까요. 점심에 오니까 솥밥이 공짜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솥, 밥을 하나를 푸는데도 남아요. 된장찌개 크기 보세요. 아, 미친 것 같아요. 여기 왜 이렇게 좋지? 완전 혜자 식당입니다.